갑시다.
갑실까?
응?
여기 어디 갑실까?
여기 합천 해인사.
합천 해인사. 해인사 가는 건 아니고.
국립공원 여권 찍으러 가요.
진짜 주차료와 입장료가 제일 많이 들어가긴 하다.
어디 갈 때마다 거의 10,000원씩.
차를 타고 이렇게 가도 되네.
와, 되는 거야? 아빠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이씨.
<laughs> 아우지라.
<laughs> 왜 돌았어, 왜?
저희 같이 찍자.
딱딱구리 소리 들으려고 켰는데 키자마자 딱따구리가 따다다다닥 하네. 아, 오늘 날씨 죽이네.
쓰러지지, 완전.
오늘 상봉 올라갈까, 이 패션으로?
토신골 탐방지원센터. 토신골. 와, 진짜 지긴다, 완전.
토신골 탐방 안내소를 가는데 안내가 안 돼 있어. 이 패션으로 상황봉 콜?
아, 너.
일로 가라는 거 아니었어? 여기일 것 같아. 저기 뭐 공사하는 거 딱 보니까 국궁의 냄새가 나.
그러네. 맞아요. 이쪽이 해인사니까. <clears throat>
탐방 안내소 찾기가 더 힘들어.
그러니까.
아니, 화장실이잖아.
그래서 그냥.
또 있네.
저기다.
아무도 내고 그래, 사람이 진짜.
탐방 안내소가 화장실보다 작아. <laughs> 탐방 안내소가 화장실 반에 반에 반만 해. <laughs> 참. 여기 국립공원 맞아? 국립공원 안에 국립공원 자기들 어떻게 분소 같은 개념인데 화장실보다 작아.
아, 웃겨.
해인사 외나무 다리는 숭유 억불 정책이 행해진 조선시대 때 말을 탄 양반이
뭔데 이게 어떤 건데? 이거야? 쩡났다.
부럽다.
확실히 만나야 될 것 같아. 어, 무서워. 이 밑에 봐.
아,
사명대사.
용탑선원.
용탑선원.
아무리 생각해봐도 국립공원 스탬프는 이 국립공원에 있는 사찰들과 국립공원이 검은 커넥션이 있어.
<laughs> 그래 보이지?
조용히 해. 시끄럽게 떠드는 거 아니야.
네.
야, 그냥 느낌인데 마음이 되게 깨끗해지는 느낌 아니니?
네. 아.
하늘도 파래. 넌 내 감성을 무시하는 거니? 아, 이 감성 파괴냐?
여기가 이제 팔만대장경 국보관한 데야. 여기 전에 봤던 대로는 여름이나 겨울이나 온도랑 습도가 거의 비슷하게 유지가 된대. 그 나무가 안 썩는데. 장경 문화재 손대지 말고 상업적 촬영. 저기 밑에 보면 측정 장치들 막 붙어 있어. 풍향, 풍속, 뭐 온도, 습도.
어디?
저기.
아, 저기는
아니 저거 말고 여기도. 그러니까 바람이 다 통하잖아. 그리고 이 밑에도 이렇게 해놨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고려시대 때 했다라는 거지.
그러니까. 되게 똑똑해.
어.
보관이 됐다는 거잖아.
근데 되게 웅장하고 으리으리한 보관함일 거라고 생각했거든.
응.
근데 아담한 서고네. <laughs> 창고?